매일 매일 교리 묵상. 소요리문답 16문답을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소요리문답 16문답을 이번 주 동안 살펴볼 텐데요. 제가 소요리문답 16문답을 읽어 드리겠습니다. 제16문, 아담의 첫 범죄 때에 모든 사람이 타락하였습니까? 답. 아담과 맺으신 언약은 아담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까지 위한 것이므로 보통 출생법으로 아담의 후손이 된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 때에 그의 안에서 죄를 짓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. 죄의 정의에 대해서는 14문답에서 살펴봤고 15문답에서는 죄의 내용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. 소요리문답 16문답은 죄의 범위, 즉 죄가 미치는 영향이 어디까지 미치는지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. 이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사회 시간에 존 로크라는 사람을 들어봤을 것입니다. 존 로크는 백지설을 주장했는데요. 성선설이라고도 많이 표현하죠. 이는 원래 백지였으나 사람이 살다가 보니 나중에 죄를 배워서 악해졌다. 그러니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교육을 잘 받아야 한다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존 로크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교육을 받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보며 특히 어린아이가 악한 본성을 띠고 있을 때를 우리는 자주 목격을 합니다. 그런 것을 볼 때 인간이 백지로 태어난 것 아닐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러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? 특별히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 때에 그의 안에서 죄를 짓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소요리문답 16문답은 보통 출생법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아담이 범죄할 때 함께 범죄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죄의 범위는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우리는 원래부터 선하지 않은 존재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다시 재창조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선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, 내일은 성경에서 본래 인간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구체적으로 성경의 근거를 찾아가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내일 만납시다. 안녕.